이 크로노스는 보통 시간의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.
시간.
네. 신화에서는 시간이 모든 것을 다 쇠하게 만들고 멸하게 만든다는 의식, 시간의 힘에 대한 의식이 신화적으로 표현된 것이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. 크로노스가 그래서 이제 자기 누이 중에 레아라고 하는 여신과 결혼을 해요.
누나랑.
예. 그런데 이제 크로노스가 권력을 잡고 나자 엄마 말을 안 듣는 거예요.
아.
여기에 대해서 가이아가 크로노스한테 저주를 퍼붓는 하나 예언을 하게 돼요.
오.
그 내용을 한번 우리 혜성 씨가 읽어주실래요?
네. 크로노스가 아비 우라노스에게서 세계 지배자 지위를 빼앗은 것처럼 그 역시 자식들에게 신의 왕위를 박탈당할 운명이다.
어!
그래, 그래. 이거 봤어.
예, 그림 보셨죠?
아, 나 이거 이 사진 이 사진 봤어요.
이거 봤죠?
아, 나 이게 크로노스였구나.
예, 너무 끔찍하죠? 자식들이 위험의 대상이 된다고 생각해서 자기 뱃속에 집어넣은 거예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모두 삼킨 아이가 5명이었어요.
야.
5명.
5명.
그래서 여기에서 제일 기분 나쁜 게 누구겠어요?
레아님이죠? 네.
그래서 레아는 여섯 번째 아이를 낳았을 때는 이 아이만큼은 지키고 싶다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누굴 찾아가냐면 엄마를 찾아가요.
가야.
가이아를 찾아가서 엄마, 이 아이를 내가 뺏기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. 그렇게 해서 이제 꾀를 짜내게 되죠. 크레타 섬에 몰래 가서 아이를 낳고 대신 돌덩어리 하나를 구해다가 그걸 강보에 싸가지고 포대기에 싸가지고 크로노스에게 간 거예요. 그리고 요번에 나온 여섯째 아이야 하고 딱 줬어요. 근데 크로노스가 그 너무나 초조했던 나머지 확인도 안 해보고
꿀떡.
그냥 돌을 먹었구나.
그냥 훌떡 삼켜버린 거예요.
돌이요?
그렇게 해서 여섯 번째 아이는 동굴 속에서 몰래 자라나게 됐대요. 그 아이가 누군지 혹시 아시겠어요?
이거 너무 신화적인 걸 보면은 그분인 것 같은데요.
그분.
그분, 오늘의 그분.
예.
오늘의 그분?
오늘의 그분 같은데요.
<laughs> 예.
우리 제우스님.
예, 맞습니다.
예.
제우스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제우스는 이제 무럭무럭 자라나서 그다음 어떻게 했을까요?
아무래도 예.
아빠한테 복수하러 가야 되지 않을까요?
아빠한테 복수하러 간다.
아, 근데 이게 아빠가 알 것 같은데 언젠가 자기가 태어났다는 게.
아.
이건 제가 주로 해석하는 방식인데 제우스는 아마 자기가 어떻게 태어난지 모르고 그냥 무럭무럭 자랐을 거예요. 어느 날 가이아 여신이 나타나서 출생의 비밀을 다 얘기해 주는 거죠.
알려준 거예요. 아,
너는 사실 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크로노스의 아들이다. 네가 일어나서 형제들을 구하고 이 세상을 새롭게 지배할 수 있겠느냐.
다담 <laughs> 이러고.
망찬 드라마.
<laughs> 그리고 이제 제우스가 깜짝 놀라겠죠.
내 아들이었다.
나는 아버지에 싸울 수 있는 유일한 자식이구나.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무서운 자고 지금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데 실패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
그니까요. 큰일 나죠.
죽죠.
그러나 이제 제우스도 티탄족에서 크로노스가 그랬던 것처럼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용기를 내게 되죠. 그리고 아버지를 찾아가게 됩니다. 찾아갈 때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. 전략을 짜는데 자기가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것을 알고 가장 지혜로운 여신이 눈에 띄었어요. 그 여신이 바로 메티스 여신. 그 메티스 여신이 이 약을 먹여와라. 이 약을 먹이면 첫 번째 길이 열릴 것이다. 이 약이 어떤 약일까요?
아, 구토하는 약.
이게 뭐가 좀 토하게 나온 거. 구토약.
좋아하게 해주는 거
아.
구토 유발제.
구토약.
구토유발제.
구토약.
예, 맞습니다.
어?
오.
그래서 그 메티스가 같이 도와줘서 결국 크로노스가 그걸 먹게 되고 크로노스는 자기가 삼켰던 것들의 역순으로 삼켰던 모든 것을 토해내게 되죠.
아이들을.
자식들을 다
예.
예.
뱉어냈구나.
넷째가 하데스, 다섯 번째가 포세이돈, 제우스.
하데스. 와.
그런데 이 상황에서 제우스가 이제 형제들과 힘을 합해서 크로노스에게 대결을 벌이죠. 이때 제우스가 근거지로 삼은 데가 바로 올림포스 산이었어요.
아, 올림피스트를.
그리고 크로노스는 자기 형제들이 있었죠. 몇 명이라고 기억나시나요?
많지 않았어요?
12명.
12명의 티탄이었죠.
타이탄.
그리고 이제 크로노스가 한 편이 돼서 싸웠어요. 이 싸움은 모두 10년 동안이나 이어졌대요. 그리고 결국 싸우는데 제우스가 아무래도 힘이 딸리겠죠. 그래서 제우스가 고민이 됐어요. 아무리 공격을 해도 이쪽은 수도 많고 힘도 세고. 이때 가이아가 나타나서 조언을 해줘요. 네 아버지 크로노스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 테니 네가 권력을 잡은 다음 내 말 잘 들어라. 이렇게 해요.
과연 이번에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좋습니다. 그러고 제우스가 어떤 방법이 있나요? 그랬더니 내 뱃속에 여전히 100개의 손을 가진 거신 삼형제와 외눈 거신 삼형제를 가둬놓고 권력에서 소외시키고 있다.
맞아. 예.
카이클롭스.
그러니까 네가 그리 가서 그 삼촌들을 너의 편으로 삼으면 네가 이길 수 있다.
그치.
이렇게 얘기를
완전
아주 쉬운
합니다.
든든한 아군이네요.
일이네요.
네.
예.
그래서 제우스가 땅 속으로 들어가서 이 삼촌들을 설득해서 이 삼촌들을 아군으로 삼았대요. 그래서 키클롭스 삼형제는 재주가 좋아가지고 무기를 선사했는데 제우스한테는 그 유명한 번개와 천둥을 만들어서 줬다는 거예요.
아, 진짜?
네.
그러면 이제 게임으로 치면 맨몸에다가 아이템을 장착시킨 거네요.
그렇죠.
네.
<laughs> 게임이나 신화나 이 장비빨이.
보실까요?
그래서 무조건 템빨이거든요.
<laughs> 아, 템빨이죠.
예.
이런 전략을 써서 마침내 그 번개를 치고 덤비니까 이제 크로노스가 도망을 가고 영원 지하세계에 갇혔다라고 얘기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우스가 세상을 지배하는 네 번째 권력자가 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천륜을 거슬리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 사람들은 이거를 긍정하는 이야기로 만들어 놓은 거라고 볼 수 있죠. 뭐 죽이라고 그러는 데서 진짜 아버지를 죽이라는 게 아니고 기존의 질서에 불합리하고 모순된 게 있다면 그걸 제거해 나갈 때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.